욥바라는 항구 도시에 도르가 다비다라고도 하는 한 여인이 있었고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이 다비다는 공동체의 가난한 여인들을 사랑하고 섬겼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병들었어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간절히 기도했지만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깊은 슬픔에 빠진 이들이 마침 베드로가 옆 동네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와 주십시오 청합니다. 39절 읽을게요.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속옷과 겉옷 보여주면서 다비다에 대해서 말합니다. 어떤 사람의 삶의 일생에 대해서 말할 때에 길게 설명할 필요 없이 그분이 어떤 분인가 보여주는 물건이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면 장례를 치른 후에 짐을 정리하다가 차마 못 버리고 오랫동안 들고 있게 되는 물건이 있을 것입니다. 저희 가정도 몇 해 전에 몇 개월 사이에 아버님 또 장인어른 하늘나라 가셨는데 제 아내가 두 분이 쓰시던 넥타이를 잘라가지고 바느질해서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을 만들었습니다. 넥타이 색깔이 예쁘잖아요, 그죠? 그게 지금까지 우리가 크리스마스 맞을 때마다 두 분을 기억하는 좋은 기념이 되고 있습니다. 다비다가 지어주었던 옷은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잘 말해줍니다. 말씀에 함께 있을 때에 라는 말은요, 함께 생활을 같이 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공동체라는 말 많이 하는데 진짜 공동체는요, 아예 함께 먹고 자는 데입니다. 기독교의 기원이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3년 동안 함께 먹고 자고 모든 생활을 함께 하셨습니다. 초대교회 성령이 임하자 사람들이 서로를 돌보고 가진 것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가난한 이들, 약한 이들을 도왔습니다. 그중 상당수는 아예 생활을 같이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36절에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했습니다. 여제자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요, 신약 성경에 딱 한 번만 나옵니다. 주로 그냥 제자예요. 남자든 여자든 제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굳이 이 단어를 쓴 이유는요, 이 사람들이 여성들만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2장과 4장에 나왔던 유무상통의 공동체가 상황에 맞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여기서는 과부, 남편이 없는 특별히 가난한 여인들이 함께 서로 의지하고 살았고 그 중심에 다비다가 있었습니다. 섬겼습니다. 이 다비다가 죽었을 때 베드로가 다시 살린 이야기입니다.
죽은 사람 살아날 수 있습니다. 성경에 살아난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그대로 믿습니다. 하나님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생명의 주인이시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부활시키셨잖아요. 그 생명의 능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알면 오래 사는 것이 무조건 더 좋은 것은 아니다 알게 될 거예요. 여러분, 사실 예수 믿는 사람 아니어도요, 좀 지혜가 있는 사람은 무조건 오래 산다고 좋은 거 아니다 아는 사람들 많습니다. 세상에서 좀 더 오래 살고 영생 얻지 못하면 뭐예요? 마치 이게 뭐와 같은가 하면요, 여행을 가요. 버스 타고 몇 시간 가야 돼요. 좋은 자리에 앉고 싶어요. 그런데 도착하면 숙소에 가서 몇 달을 살아야 돼요. 뭐 선택하겠습니까? 몇 시간 버스에 좋은 자리? 아니면 좋은 숙소? 그렇죠. 물론 이왕이면 버스에서도 좋은 자리에 앉아가면 좋죠. 둘 다 좋으면 뭐 더 좋을 겁니다. 그런데요, 좋은 자리가 뭔가? 어떤 사람은 그냥 자리 넓고 편안한 자리를 찾을 수도 있겠지만, 어떤 사람은요, 옆에 좋은 친구들이 있어서 재미있게 갈 수 있는 자리를 더 선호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은가? 그것이 바로 가치관이라고 하는 거죠. 이런 믿음은, 복음은 언제나 가치관을 바꿉니다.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것인가? 얼마가 되었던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기회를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다비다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가족도 아닌데 사람들이 가족이 돌아가셨을 때보다 훨씬 더 깊은 슬픔을 표했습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감사했기 때문에, 그 시간이 너무 행복했기 때문에 헤어짐이 그만큼 아파요. 그리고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 막막했을 것입니다. 그래도 다비다가 있을 때는 속상한 일이 있으면 가서 얘기하고 같이 기도하고 어깨 툭툭 두드려주면 그래도 용기 얻어서 살 수 있었는데 이제 그분이 없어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막막해요. 그래서 베드로를 불렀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왜 불렀을까요? 여러분 38절 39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예, 왜 불렀습니까? 와서 뭐 해달라고 불렀습니까? 장례해달라고? 우리를 위로해달라고? 다시 살려달라고? 이런 요 성경 부분을 아무리 읽어봐도요, 단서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왜 불렀는지. 그래서 이 주석가들도 혼란스러워합니다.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요청하고 있는지. 그냥 말도 없이요, 속옷과 겉옷을 내어 보이고 울기만 합니다.
아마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무엇을 구해야 할지 모를 정도의 당황스러운 마음이었을 거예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이런 마음 아니었을까? 이런 기도라는 게 그렇습니다. 로마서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뭘 구해야 될지 알지 못할 때도 많다는 겁니다. 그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도와주십니다. 사실 여기에서 말은 안 했지만요, 뭐 말을 해야 합니까? 얼굴 보면 알죠. 너무 슬프니까 뭐 살아났으면 좋겠다는 <laughs> 마음은 있는데 그걸 요청해도 될까? 요청할 수 있을까? 뭐 그런 뜻이었을 것 같아요. 얼굴 보면 알죠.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다 나가라 한 것은요, 여기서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거나 드러내려고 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근데 어디를 향해서 했을까요? 방에 들어가니까 여기에 다비다 시체가 누워 있습니다. 어디? 시체를 보고 했나요? 등지고 했나요? 나 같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그 베드로는 시체를 보고 했나요? 기도를 등지고 했나요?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그랬으니까 등지고 기도했죠. 이게 굉장히 독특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비다의 사랑을 잊지 못해서 눈물 흘리는 이들의 아픔을 안고, 그리고 다비다 없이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막막한 사람들의 아픔, 절망을 안고요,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고독하게. 이때 아마 베드로는 누구보다도 깊은 슬픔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이제 돌아서서 시체를 향해서 이제 일어나라 말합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사람의 편에 서서 하나님께 기도하던 이 종이 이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하나님 편에 서서 사람을 향해서 명하는 것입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야이로라는 사람의 딸을 살린 적이 있습니다. 소녀여 일어나라, 같은 말이죠. 베드로는 다비다야 일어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누구를 위하여 이 기적을 행했을까요? 다비다는 이미 죽었어요. 이미 천국 갔어요. 하나님 품에 안겨 있어요. 영생의 기쁨을, 영광을 누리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살렸습니까? 교회에서 장례 예배를 할 때요, 누구를 위해서 합니까? 유가족들, 살아남은 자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우리가 장례 예배 잘해서 이분 좀 좋은 데 가시도록 빌면 좋겠다. 여러분, 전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미 숨을 거두는 순간에 믿음의 가족들은 하나님 품에 안긴 줄 믿습니다. 장례 예배는 전적으로 살아남은 자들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직 이 땅의 여정이 완성되지 않은 사람들, 다비다가 고생만 하다가 가서 불쌍해서 살린 게 아니라 남은 사람들의 울음을 보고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그래서 죽어가는 사람 다 살리시고 다 구해준 거 아닙니다. 스데반도 돌에 맞아 죽었고요. 좀 있으면 야고보가 칼에 목이 베어서 죽는 장면도 나옵니다. 히브리서 보시면요, 이런 말 나옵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여러분, 고문을 받고 죽음을 당해도 면하고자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간혹 죽은 자를 부활로 살려주시기도 하는데 고생하다가 죽은 사람 불쌍해서 살려줬다, 그런 말 아니에요. 여자들은 누굽니까? 남은 사람이에요. 남은 사람. 자기의 죽은 자들, 남편이든 아들이든 뭐 자녀든, 그렇죠. 어떻게 사나 이제. 그래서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철저히 남아있는 사람, 이 사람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이 살리신 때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독특한 게 여자들이란 말이에요. 여자들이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그게 하나님의 마음을 더 움직이시나 봐요. 그죠? 남자들은 삐지지 마십시오. 이 여인들의 슬픔, 여러분 느껴지지 않습니까? 대단히 의미심장합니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38절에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구절이 어떤 의미인가? 힘이 세서 세상이 이기지 못한다 이런 말이 아니고요. 공동번역을 보시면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 세상이 살만한 곳이 되지 못했습니다. The world was not worthy of them. 여러분, 우리 집에 엄청나게 귀한 손님이 오시는데 내가 모시고 싶어요. 우리 집에 주무시고 가라 하고 싶어요. 근데 우리 집이 너무 누추해서, 이분이 너무 귀해서, 그렇죠? They were too good for this world. 내 집에 이 세상에 거하기는 너무 훌륭한 분이다. 너무 귀한 분이라는 거예요. 옛말로 너무 누추해요. 요즘 말로 뭐예요? 너무 허접해요. 이 세상 전체가 여러분 가장 view가 좋고 경치 좋고 안락한 6성급 호텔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귀한 분을 모시기에는 너무 누추하고 허접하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는 말은 바로 그런 말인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요, 소녀야 일어나라 이 말을 아람어로 달리다 쿰, 마가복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한 말은요 똑같아요. 다비다 쿰, 똑같은 말. 어? 예수님 그대로 흉내내네? <laughs> 여러분, 흉내 낸다고 되겠습니까? 사실 베드로가 흉내 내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해요. <laughs> 그죠? 예수님 무리로 그랬을 때에 그 12명의 제자 중에서 흉내 내려고 했던 사람, 그렇게 껄떡거린 사람은 베드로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제대로 못했잖아요. 창피당했잖아요. 죽을 뻔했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뭐 흉내 내보고 싶은, 흉내 낼 생각이라도 할 수 있는 일이었지만, 여러분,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 쿰, 이거는요 상상도 못하던 일입니다. 흉내 내볼 상상도 못하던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자기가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때는 구경꾼이었고 지금은 작은 예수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부활의 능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시고 성령 받은 공동체가 이제는 작은 예수로 예수님 옆에 딱 붙어가지고 모든 경험을 다 했을 때도 할 수 없던 일을 이제는 하는 거예요. 이제는 당연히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작은 예수가 되는가? 예수님만큼의 능력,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내가 기도해서 병이 낫는가 안 낫는가, 기도해야지, 에이 안 나으면 무슨 창피야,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작은 예수가 되는 것은요, 어디서 출발하는가 하면요, 예수님의 능력을 탐내고 예수님의 행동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는 데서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다비다의 시체를 뒤로하고 하나님을 마주했을 때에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셨을 거예요. 이 여인들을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 여러분, 그 마음이 우리를 작은 예수로 만들어 주는 줄 믿습니다. 오늘 최영광 교수님 오늘 오후에 집회하실 텐데 세계 최고 수준의 암 전문의입니다. 그런데 병실에 진료하러 들어가면요, 지난주에 우리가 잠시 영상 봤는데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당신을 위해 기도해도 될까요? Can I pray for you? 라고 말하면, 상대방이 승낙해서 기도하면 어우, 이상하게 기도하자말자 눈물이 나는 거예요. 저분도 우는 거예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치유하시고 예수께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책 제목도 당신을 위해 기도해도 될까요? 제가 이 책 내는 과정에서 함께 기도하고 책 제목 뭐 할까요? 할 때 아, 이거 좋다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당신을 위해 기도해도 될까요? 하는 그 마음, 여러분, 그것이 우리를 작은 예수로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 살리실지, 고치실지, 그냥 두실지, 어떻게 바꾸어 가실지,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한 소관인 줄 믿습니다.
다비다도 베드로도 자신이 선 자리에서 작은 예수로 살아간 것입니다. 베드로가 작은 예수로 살 수 있었던 것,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도 몰랐던 그것을 이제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었던 것은요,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부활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한 성령의 공동체 안에서 아무도 혼자 울지 않는 교회 함께 만들어 갔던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우리 사도행전 전체의 흐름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8장에부터 사마리아 전도가 시작됐습니다. 귀신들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표징이 드러났습니다. 이런 마술사 시몬 기억하십니까? 당시 사회를 풍미하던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다 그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던 엄청난 권력이었습니다. 그 권력이 무너지고 제압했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통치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31절 32절 함께 읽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예. 유대와 갈릴리아 사마리아 지역에 샬롬이, 그리스도의 샬롬이 임하고 성령의 위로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32절에 그때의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라고 한 이 표현은요, 그냥 여행 다니는 거 아닙니다. 개인전도 하러 다니는 것, 그것도 이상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했음을 알리는 겁니다. 왕의 사절로, 왕의 중요한 관리가 사절로 어떤 도시에 임하면 거기 왕의 통치권이 확립이 되는 겁니다. 그 권위를 가지고 갈 때에 귀신이 물러가고 여러분 악한 영의 세력이 무너지고 샬롬이 임하는 거예요. 이 샬롬은 예수님이 세상에 태어나실 때 약속하신 것입니다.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샬롬이로다. 여러분, 이 땅에 샬롬을 방해하고 깨트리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우리 가정의 평화, 우리 마음의 평화를 깨트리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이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모든 원수들 중에서 가장 고약한 원수는요, 사망이에요, 사망. 여러분, 죽음은, 사망은 결코 창조의 의도가 아닙니다. 아무리 좋게 말해도 죽음은요, 괴로움이고 고통입니다. 인류의 가장 큰 고통은 사망이고, 그리고 자기중심성입니다. 여러분, 사망의 역사하면요, 죽음의 그늘이 드리우면요, 사람들이 더욱더 자기 중심이 됩니다. 나라도 살고 보자 그러잖아요. 여러분, 각자 도생이라는 말, 생이 살자는 거잖아요. 나만 살자는 겁니다. 내 중심으로. 그러니까 모두가 죽어가는 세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에 로마 사회가 팍스 로마나를 약속했잖아요.
그런데 성경의 말은 그게 가짜 평화라는 거예요. 그들은 죽음의 문제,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자기 중심성을 더욱더 강화하는 The Age of Ambition, 뭐 그냥 욕망에 불타서 사람들을 짓밟는, 여러분 평화라고 그러지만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암투와 살해와 시기와 권력투쟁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리스도의 평화는 참 평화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복음은 우리를 사망에서 구원하고 자기 중심성을 치유합니다. 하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바로 그 말이죠. 우리를 구원하실 뿐 아니라 우리도 하늘의 밀알로 여러분 자기 중심성을 벗어나게 살게 하시는 그것이 바로 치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 주위에 있는, 우리 주위에 있는 가난한 이들, 약한 이들, 슬픈 이들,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은요, 우리가 치유받기 위해서, 우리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기회인 줄 믿습니다. 이웃들을 도우면서 그 아픔을 함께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샬롬입니다. 아무도 혼자 울지 않는 공동체 함께 만들어가는 가운데에 우리가 천국의 샬롬을 누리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천국에 이를 때까지 이 샬롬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눈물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찬송이 있죠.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그 나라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이 슬픔 많은 세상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위로가 필요합니다. 제가 이제 포항제일교회 온 지 만 6년이 되어가는데 돌아보면요, 그 날들 중에 단 하루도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늘 아픈 사람이 있고요, 실패한 사람이 있고요, 세상 떠나신 분이 있고요, 어찌할 바를 몰라 쩔쩔 매는 분들이 있습니다. 성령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이거 교회의 사명입니다. 모든 성도의 사명이 서로 위로하는 삶이에요. 우리가 이걸 잘 못해요. 왜 잘 못합니까? 내 인생의 무게, 내 슬픔의 무게에 짓눌려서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보지 못합니다. 혹 내가 여유가 있을 때, 잘 나갈 때, 내 행복에 겨울 때는요, 내 성공 위해서 달려가는 게 또 너무 바빠서 다른 사람 돌아보는 건 늘 뒤로 밀려요. 그렇지 않습니까? 혹은 그 사람 잘 사는데 뭐, 씩씩해 보이는데 뭐 내 위로가 필요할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씩씩해 보일 뿐이에요. 잘 사는 문제 없는 것처럼 보일 뿐이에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어릴 때는 아버지 보면요, 그 어깨가 태산같이 넓고 든든해 보였는데 자라고 나면 내가 그 나이 돼 보면요, 아, 그게 얼마나 연약한 어깨였는지, 얼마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어깨였는지, 흔들리고 있었는지 알게 됩니다. 어머니들도 마찬가지예요. 집에서 주로 엄마들이 참잖아요. 이해하고 품어주잖아요. 다 쉽게 쉽게 품어주는 것 같지만, 그 품이 한없이 넓은 것 같지만, 여러분 본래 엄마들도요 다 속 좁은 인간들입니다. 그렇잖아요. 그 속 좁은 인간들이 엄마가 돼가지고 엄마 역할 하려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겉으로는 웃지만, 품어야 되니까 품어주지만 속으로 얼마나 애타고 속상하고, 경상도 말로 속 디비지고, 그 위로가 필요합니다. 엄마들에게도. 딸아, 그래도 그때 내가 참 힘들었는데 네가 그때 한마디 해주어서, 그때 네가 찾아와줘서 내가 그 어려운 때를 이기고 살 수 있었다. 여러분, 이런 말 듣는 딸, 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회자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장로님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교회학교 선생님들, 사랑방 목자님들, 늘 그 자리에 변함없이 잘 섬기는 것 같지만 여러분 힘들지 않은 거 아닙니다. 사랑방 목자들을 전화할 때 쌀쌀맞게 받지 마십시오. <laughs> 여러분. 다 힘들게 살아요. 다 겨우겨우 살아요. 간당간당 삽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살아요. 이렇게. 이럴 때 누가 와가지고요, 손 한번 잡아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마디 말만 해도요, 그 삶을 살릴 수 있습니다. 우리 위로의 한마디. 우리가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게 여러분 작은 위로의 한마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곳에 그리스도의 샬롬이 있습니다. 이 샬롬을 누리고 전하는 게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의 샬롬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깨어지고 눈물 흘리고 탄식할 날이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 성령의 위로를 베풀어 주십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우리 삶의 자리에서 성령의 사람으로, 위로의 사람으로 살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영광 우리를 위해서 드러나고 그리스도의 샬롬이 점점 이 땅에 왕성해지는, 생생해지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